나는 생활체육 탁구 삼십 년 구력자이며 아직 지역 삼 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나 직장생활 중에 탁구를 취미로 시작하였고 동료와 운동으로 소통하면서 건강을 유지하였다. 은퇴 후 취미를 살려 탁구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으며 내가 좋아하는 안재현 선수 서비스를 따라하다가 분석 영상을 제작하여 보았으나 안재현 선수와 김장원 선수 초상권 침해 소지 부분에 있어 상업목적이 아니므로 양해 부탁드리는 바이다. 안재현 선수 첫 번째 서비스를 살펴보자. 첫 번째 서브는 너클이었고 김장원 선수가 바나나 플릭을 멋지게 구사하였다. 안재현 선수는 공을 토스한 후 라켓면을 뉘어 상대에게 보여줌으로써 커트로 위장하였고 기습적으로 손목으로 라켓면을 강하고 빠르게 세워 찍어내리면서 하회전성 너클 무회전 공을 만들어 하회전 커트로 오인하게 만들었다. 첫 번째 서브는 김장원 선수가 플릭으로 대응한 것으로 보아 커트가 아닌 커트성 너클이었다고 생각한다. 안재현 선수는 토스 후 라켓을 뉘어 보여줌으로써 커트로 포장하고 김 선수 플릭 리시브가 강하게 들어오지 않던지 아니면 커트로 오인하여 들어올려서 뜨던지 또는 그냥 커트로 대주리라 기대했었으리라. 하지만 김장원 선수의 강한 플릭으로 말미암아 삼 구 공격이 좋지 않았고 그만 네트에 걸려 실점하고 말았다. 안재현 선수 두 번째 서비스를 살펴보자.
안재현 선수 두 번째 서브는 커트여서 김장원 선수가 블레이드를 찍어 대응하였다. 첫 번째 서브가 너클이었기에 두 번째 서비스는 커트가 예상되었으나 토스 후 안재현 선수 블레이드면이 커트로 먼저 눈에 들어왔고, 이후 팔꿈치 위로 들어 올리는 기술을 통한 라켓면 세우기 묘기가 너클로 오인하게 포장하였으며, 빠르고 기민한 연속 동작이 커트를 혹시 너클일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유도하고 적극 대응하지 못하게 변화가 심한 서비스를 구사하였다. 김 선수는 적절한 대응하지 못한 채 어정쩡하게 그냥 넘겨주었고, 적극적인 삼 구 드라이브 공격으로 안 선수가 득점하였다.